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그널경제TV 하루 대표입니다. 자, 오늘 파헤쳐볼 종목은 루닛이라는 종목이고요. 사실 이전에 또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였던 종목인데 주가가 좀 조정이 나왔고 좀 횡보를 하던 와중에 지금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의료 AI 섹터가 부각을 받으면서 상승 흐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고 왜 이제 1년 정도 지나서 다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 다음 고점은 어디인지 그리고 다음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봐야 되는지 기술적인 분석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시그널경제TV 지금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텔레그램 양봉뉴스 검색해서 구독해주시면 실시간으로 시황이랑 빠른 뉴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루닛은 AI를 주사업으로 영위를 하는데 그냥 AI가 아니라 의료 판독을 기본적으로 깔고 AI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AI 의료기술, AI와 의료기술의 이제 만남이 있어서 이 루닛이라는 기업이 그 안에서 또 가장 큰 굵직굵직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그리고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왔어요. 보여왔는데 지금 보시면 특히나 이제 뭐 면역 항암제 그리고 암 치료 그리고 판단, 암 치료, 암 판단을 주로 AI를 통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왜 의료 AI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려보자면 지금 2025년 들어서 로봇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로봇 2025년 시장 주도주. 시장 주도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로봇에서 파생되는 이제 또 테마가 생겼어요. 수술용 로봇, 그 다음에 재활용 로봇, 재활 로봇, 뭐 이렇게 테마가 또 형성이 되고 요게 또 어디로까지 이어지냐? 의료 AI 쪽으로까지 지금 같이 순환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거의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고 한다면 요 안에서도 이제 유기적인 관계를 또 움직여주고 있지만 좀 섹터 순환적인 부분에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또 상승 탄력이 나와주곤 있는데 이제 지난 이제 2월 4일에 샘 올트먼이 한국을 방한을 했어요. 한국 방한을 했다. 이 올트먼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두 아시다시피 이 오픈 AI, 챗 GPT를 만든 이 오픈 AI의 CEO죠.
근데 가장 먼저 했던 얘기가 이제 의료용 챗 GPT 개발을 검토한다. 한국 기업과 로봇 사업을 논의하기를 원한다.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 의료 AI 섹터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루닛이라는 종목이 사실 이전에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에요. 2022년도에 이제 9,000원대에 있던 종목이 1년이 채 되지 않은 2023년 9월에 이제 13만 4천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상승을 했던 이력은 그동안의 좀 기대감, 그리고 그 기대감과 영업이익과 실적 부분들이 뒷받침이 되어 갔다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대시세를 만들어냈어요. 의료 AI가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의 역할을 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보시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왔죠. 루닛이 이렇게 역헤드 앤 패턴, 역헤드 앤 숄더 패턴. 다음 전고점을 뚫지를 못하니까 원래 가격대까지 이렇게 쭉 떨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다시 정배열을 좀 만드는 과정이 이제 작년 연말부터 좀 시작됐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 60일선 따라서 잘 올라가고 있는 흐름들을 만들어냈어요. 이때는 좀 이제 낙폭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사실 뭐 루닛의 최대 주주가 루닛을 이제 팔았다라는 재료가 등장을 하면서 이렇게 큰 폭의 낙폭이 나왔던 건데, 사실 요때 나왔던 그 기사들을 보면 이미 이전에 팔았던 내용들이에요. 이미 지나간 내용을 가지고 뭔가 악재처럼 이렇게 좀 쏟아냈다라는 점이 오히려 이제 매수자 혹은 이제 관심주로 이제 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매수의 기회로 잡기 좋은 자리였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이제 뭐 루닛도 있지만 뭐 뷰노라든지 딥노이드라든지 뭐 신테카바이오라든지 지금 최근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AI와 연관된 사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뭐 신약 개발도 AI로 하고 있고, 거기다 이런 이제 항암 치료라든지 아니면 암 조기 발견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AI가 포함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루닛이라는 기업은 이제 다시금 추세를 만들면서 이전에 만들어놨던 고점들을 하나씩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지금 현재도 영업이익이나 실적 부분들도 전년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가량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난해에 이제 뭐 볼파라 헬스를 인수를 했어요. 루닛이 미국에 또 이제 기업을 인수를 하나 했는데 그 인수했던 기업의 실적이 아마 3분기부터 이제 반영이 되면서 외형이 좀 커졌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런 좀 지금 시장에서는 주목을 계속해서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2025년 로봇 그리고 AI가 주도 테마로서의 지금 상반기를 또 움직이는 그런 과정에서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 우리가 지금 현재 가격대 안에서 충분히 눌림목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1차적인 저항은 이전에 만들어놨던 이런 헤드앤숄더의 이제 머리 부분, 어깨 부분이 되겠죠. 이런 어깨 부분이 이제 1차적인 저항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항 맞고 떨어진 자리가 이 앞전에 있는 이제 매물이 많은 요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빠진 거예요. 여긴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이제 물린 사람들이 많겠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떨어졌다가 이제 본전에 오니까 여기서 이제 매도세가 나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눌림 조정이 나오는 거고, 그 눌림 매도세보다 강한 매수세가 받쳐주면 이런 종목들은 이런 이제 하단 이평선들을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72,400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 목표가는 85,000원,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전에 try 했던 요 자리를 단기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그 이상도 또 갈 수 있겠죠. 다만 현재 요 85,000원 라인이 또 강력한 저항, 매물대로 보여지니 요 자리를 좀 잘 돌파해주는지 여부를 보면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는 좀 여기서 갭상승이 나와줬는데, 요 갭상승한 자리를 이제 메꾸지 않는 선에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단기로 봤을 땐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겠죠. 6만원 라인을 이탈하면 이제 추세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 있겠고, 또 이제 좀 중장기 관점에서는 요 자리 5만원 요 하단 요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상방 돌파할 수 있는 시도가 굉장히 또 힘들어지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은 손절가로 좀 설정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025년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AI 관련주들, 거기에 파생되는 또 의료 AI 관련주들 오늘도 시세가 나와줬는데 충분히 시장에서 계속해서 관심을 받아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파헤쳐본 종목은 루닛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